8월 21일 선보일 다이너마이트 티저 영상이 19일 드디어 공개되었습니다. 실제로는 고작 28초밖에 안 되는 분량의 티저 영상인데도 아미들 사이에선 이 28초로 오늘 밤 날새고도 남겠다는 비명이 밤새 터져나왔습니다. 빅히트 쪽에서는 경쾌한 디스코팝 장르의 곡으로 코로나19로 힘든 전세계 글로벌 팬들에게 활력을 전하고 싶은 진정성을 담은 곡이라 소개하고 있습니다. 디스코란 장르는 50년대 백인들에게 인기 있었던 로큰롤과 60, 70년대 흑인들에게 인기가 있었던 R&B가 만난 형태의 음악으로 70년대 후반대에 전 세계적으로 폭발적인 인기를 얻었고 특히 1977년 존 트라볼타 주연의 토요일 밤의 열기란 영화가 개봉되어 우리나라에서는 개봉 이후 전국의 고고장이 디스코 클럽으로 급변한 엄청난 영향력을 미친 영화였습니다. 레트로란 장르가 요즘 유행하긴 하지만 방탄소년단이 또 이렇게 디스코풍의 까리한 오빠들로 나오면서 대놓고 손짓하는 이런 클럽이 있다면 상상은 여러분들에게 맡기겠습니다. 70년대 유행했던 몸에 찰싹 붙고 광택 있고 하늘한 듯 신축성 좀 있는 몸에 착 붙는 베스트와 나팔바지, 하이 웨이스트 의상들을 이렇게 또 찰떡같이 소화시킨 방탄소년단이 입은 의상은 대부분 구찌 의상으로 진짜 이분들도 너무 멋지지만 우리 탄이들 너무 잘 소화시켰죠? 다이너마이트는 8월 21일 우리나라 시간으로 낮 1시에 전 세계적으로 동시에 음원과 뮤직비디오를 공개한다고 합니다. 첫 무대는 31일 미국 음악 시상식 MTV 비디오 뮤직 어워드에서 첫 선을 보일 예정이며 이미 사전 녹화는 끝난 상태죠. 아직 본 영상이 공개도 안 되었는데 아미들의 심장은 이미 사정없이 선폭파되어 너덜너덜해졌다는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꼭꼭 눌러주세요.